예, 반갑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 서철원 교수님의 교의신학 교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말씀드렸, 말씀드렸듯이 이 우리 교재, <laughs> 교재가 저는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만은 어, 의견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학생들에게는 될 수 있는 대로 객관적인 정보를 제시해야 되는 것이 좋겠죠. 그러나 이 모든 교재가 다 주관적이기 때문에 상당히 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사격 훈련도 이제 비슷한 것인데 하나의 기준점을 잡는 훈련을 하고 이 기준점을 변동시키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훈련이 우리의 훈련이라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로 기준을 잡고 이 기준을 변화하면서 이제 내 기준점을 만드는 이제 그러한 훈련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음, 교재를 읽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페이지는 이십사 쪽. 구원론의 정의, 구원론, 백성 회복의 과정을 다루는 신학이다. 구원론은 반역한 백성을 그리스도의 피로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이키는 과정을 다루는 신학이다. 이렇게, 어, 되었는데, 어, <laughs> 이제 돌이키는 과정이 아니라고 그랬죠. 이미 돌이킨 사람을 어떻게 훈련할 것이냐, 이 이제 이 훈련이라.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어휘 훈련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예, 어, 재밌는 아주 신학의 이 워드 플레이가 있는데 이 언어가 우리의 사유를 지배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언어 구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나는 분명히 그 생각이 아니지만 내 생각을 표현하는 그 껍질이 이 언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잘 전달하는 것이 학문의 훌-, 목적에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안에 있는 보화를 이 언어라는 껍질을 통해서 전달시키는 겁니다. 껍질만 전달시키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안에다가 이제 내에 있는 보화를 넣어서 전달을 하는 것이 이제 사상이니까요. 근데 우리는 이 껍질만 전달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죠. 그 껍질만 받으, 받으면, 어, 껍질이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 무지한 거죠. 껍질 안에 내용물이 무엇이 있는가, 내용물이 좋다고 평가를 해줘야 되겠죠. 근데 이제 껍질이 좋으니까 내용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 <laughs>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 언어가 우리의 삶에서 너무 중요하고요. 우리 이 언어는 우리 신학의 전달, 모든 우리 인간의 전달의 기본은 언어입니다. 그래서 전달하는 모든 수단을 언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우리는 이 소, 소리도 언어고요, 글도 언어고, 이 수신호 이런 것도 다 <laughs> 언어에 포함되죠. 그래서 옛날에 우리는 수화, 손으로 이렇게 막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장이. 근데 그것을 지금은 수어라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언어 체계로 다 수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언어의 분야에 들어있죠. 우리나라는 표준어, 지방어, 수어 이런 형태로 언어들이 다 똑같은 국가이지만 여러 가지 언어 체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돌이키는 과정이 아니라 돌이켜진 백성이 진행되는 과정이죠. 그래야 그 칭의와 성화 관계가 합당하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를, 예수 믿는 백, 믿음의 고백에 근거해서 의롭다 함, 의롭다 함 되었잖아요. 과, 되어지는 과정이 아니라 이미 되었다는 거죠. 되어서 거기에 진행되는 어, 그러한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되었다, 의롭다 함을 받았다, 결정된 겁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 앞에서 말했듯이 justification, 결정이냐 비결정이냐, 이게 아주 중요한 차이라 이 말이죠. 루터와 칼빈은 결정된 걸로 받았어요. 그래도 이제 루터는 어, 이중예정, 그, 그 다음에 이중예정을 그 구원의 확실성을 정확히 말하신 분이죠. 루터는. 칼빈도 구원의 확실성을 정확하게 말씀하신 분이죠. 왜 구원의 확실성을 정확하게 말했겠습니까? 결정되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 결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고, 십자가의 피에 근거했기 때문에 더욱더 결정을 그렇게, 우리는 우리 인식은 역사에 근거하거든요. 그래서 십자가는 역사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다 이렇게 영혼에서는 에베소 일 장에서 어, 창세 전에 이렇게 했지만 시간 안에서 십자가의 피로 결정된 사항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믿음 고백과 그의 근거에서 의롭다고 선언하심으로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이키신다. 여기도 이제 과정을 쓰셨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타고난 죄악을 어, 벗게 하시는 작업 곧 거룩하게 됨을 이루신다. 이 과정을 통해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영생에 이르게 하신다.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만들었다. 완료형이죠. 그래서 영생에 이르, 영생까지 이르가는 거죠. 그러니까 거룩하게 되면 이 결정적 성화, 존 머레이 박사가 결정적 성화를 말한, 말한 것처럼 성화가 된 겁니다. 결정적 성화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죽을 때 영화로 죽는 것이 우리 크리스천, 크리스천의 삶이죠. 그래서 칭의가 되면 바로 영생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삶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육신은 죽지만 영혼은 그리스도의 삶이 계속되어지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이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구원론의 핵심 주제는, 주제는 어, 의롭다 하심, 칭의, 거룩하게 됨, 성화, 이 두 과정입니다. 의롭다 하심, 이렇게 하심이니까 의롭다고 선언하신 분이 계시다 이거죠. 누가 의롭다고 선언하느냐? 그건 아까 우리가 구원이 확실해서 <laughs> 훈련한 겁니다. 옛날에는 너가 의롭다, 이걸 사제가 선언해 준 거죠. 사제주의거든요. 나는 의로워, 내가 선언하는 것이죠. 개인주의죠. 이거 안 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의롭다 하시는 것은 구주께서 의롭다 하셨다. 이게 루터와 칼빈의 선언이에요. 교회가 그것을 수종해서 섬기는 것이지 교회는 결정하지 말라. 이것이고, 우리 칼빈파는 그것을 목사 스스로 하지 못하도록 장로를 뒀죠. 그래서 협력해서 성도의 영혼 상태를 결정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 장로교회 정치 원리예요. 그래서 신학이 교회가 그걸 할 수 없는데 그걸 해야 할 때가 오거든요. 왜냐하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임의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 권한이 교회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교회가 주어진 권한을 따라서 권징을 수행하죠. 그리고 그것이 주님의 결정이라고 수행하지만 그 결정이 완전하다고는 생각은 않죠. 그래서 항상 나중에 다시 그 오해가 풀리면 해결할 수 있는 구조까지 다 만들어 놓았어요. 그러나 주님이 결정하는 것은 완전한 결정이고 영원한 결정이기 때문에 변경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의롭다 하심, 구주께서 의롭다 하신 백성들, 그 백성들이 거룩하게 되어져가는 과정, 이렇게 해서 죽는 날 끝남으로써 이 과정이 예, 종료가 되는 거죠. 그러나 개인의 구원, 과, 구원 과정, 곧 구원의 서정의 모든 주의에 집중하게 되면 백성의 회복의 근본 뜻을 바르게 표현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과정, 뒤에 과, 성화에만 관심이 있으면 이 첫 번째 과정에 예, 집중하지 못하게 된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첫 번째 과정에 집중하겠다. 이러한 의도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상당히 재밌는 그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본래 우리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움직임, 동이건 동, 동의 신비거든요. 뭔가가 움직였어요. 그러면 이 움직이게 한 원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원인을 찾는 것이 자연철학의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크라테스가 그것을 전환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념화, 개념화로, 관념론으로 소크라테스가 정치, 정치 분야로 전환을 시켜서 이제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로 의해서 이제 철학화, 인식화가 된 것이 어 이제 철학의 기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소크라테스 철학 이전에는 그 움직임, 아르케라고 하는 그 움직임의, 저는 그 아르케를 움직임의 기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았죠. 우리 동양도 움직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움직임에 대해서 호기심, 움직임의 그 흥미, 음, 움직임에서 희열을 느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참 재밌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움직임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교통수단이나 <laughs> 스포츠나 정치나 모든 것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이걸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움직이게 하는 자가 승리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움직이게 하는 그 힘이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어 문제, 그 의식을 느낀 것이 많죠. 우리들도 학문도 결국은 그 근원을 찾는 것은 뭐예요? 움직이게 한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찾는 것이 학문입니다. 근데 <laughs> 현대신학에서는 움직임의 근원을 찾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하고, 이 현재 가치를 어떻게 미래에 더 좋게 할 것이냐, 이렇게 논의하겠다라고 어, 담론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이 학문이 어, 굉장히 이제 다양화, 그냥 근원 없이 무조건 막 써도 학문이 되는 그러한 좀 이상한 시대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가 교회 교의학이라고 제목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본래 기독교 교의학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것은 이 기독교라는 학문을 누가 만들었느냐, 어떻게 형성됐느냐, 이렇게 연구하는 것이 학문이었는데, 칼 바르트가 교회 교의학이라고 말하는 것은 현재 교회는 있는 것은 사실이다. 그럼 이 교회의 가치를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 이걸 결정하는 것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데카르트와 같은 아주 충격적인 선언이죠. 데카르트는 절대 가치를 의심하는 자기 자신에게로 규정화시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심하기 때문에 나는 존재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유의 기본이 나에게, 개인에게 있어 버려요. 원래 사유의 <laughs> 기본은 기, 기준은 진리에 있었는데 그 진리의 진리가 모르니까 그 진리를 의심하는 나로 이 기준을 바꿔버린 것이 데카르트의 혁명이죠. 근데 이제 칼 바르트도 우리는 기존적으로 교회는 그리스도께 세우셨다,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교회가 있다, 이 교회에서 그리스도란 말을 한다, 이렇게 전개를 바꿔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움직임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잖아요. 그리스도는 내가 막 움직이고 있단 말입니다. 목사도 하고 뭐 구제도 하고 선교도 하고. 근데 현대 신학은 이거에만 관심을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어, 본래 신학은 날 이렇게 만든 분이 누구냐, 이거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왜? 우리는 성교를 예배할 게 아니잖아요. <laughs> 교회를 예배할 게 아니잖아요. 나를 이렇게 만드신 분을 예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예배를 하기 위한 신학이 하기 때문에 그 나를 이렇게 만드신 분을 어, 찾아야 되는 거죠. 내가 날 이렇게 만들었다면 우리는 예배할 대상이 없죠. 내가 최고의 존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결정을 해줘야 되죠. 나를 지금 이렇게 만드신 분이 누구야? 내가 여러분들과 이렇게 영상을 가지고 이야기하게 만드신 분이 누구야? 우리 학교 총장님이시겠지만 <laughs> 진짜 날 이렇게 시작점으로 만드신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이제 이해를 가져야 되죠. 근데 천구백사십오 년대 이후로 그, 그 전부터 인간들이 그걸 탐구하는 것을 불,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현재 가치에 대한 운용으로 되어버려, 바뀌은 거죠. 그것이 거의 근 백 년간 학문이 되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어쩌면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들려지게 되지만 그 이전에는 그렇게 학문을 안 했다는 거죠. 우리 조선시대 때도 어, 움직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졌죠. 기, 기운이 움직이느냐 아니면 이치가 사람을 움직이느냐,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운에 따라서 움직일래, 이치에 따라서 움직일래? 여러분은 어떻게 움직이겠습니까? 우리는 이치에 따라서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기운에 따라서 움직인 것도 나쁜 게 아니죠.
정답이 없다 이거예요. 그걸로 싸우다가 결국은 답을 못 냈죠. 그래서 그것은 원리고 이 원리가 삶으로 가면 정치가 됩니다. 그래서 원리와 정치가 함께 있는 거예요. 원리와 정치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 원리는 굉장히 <laughs> 고결해도 이 정치는 원리대로 안 되니까 정치에도 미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신학을 정말로 정선되게 하지만 이 가치를 그대로 사역에 적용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상당히 어리석은 거죠. 왜냐하면 내가 알고 있는 이 원리가 완전하지 못하고 나에게는 이상이지만 모두에게는 이상이 되지 않고 모두에게는 객관이 안 되는 나의 이상과 나의 주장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다른 사람에 그대로 강요하는 것은 독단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치의 미학을 발현해서 통합하고 화합하고 토론하고 이렇게 포괄적으로 생각하는 이 정치성을 또 갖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또 너무 정치성이면 내가 거기에서 사라지기 때문에 충격을 받아요. 또 나는, 나도 살아있고 정치도 살아있는 그러한 아주 그 복잡 미묘한 관계를 실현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인간이죠. 근데 크리스천은 하나가 더 들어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복음의 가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인간, 인생이 좀 더 쉽지 않죠. <laughs> 그래도 우리는 그 과정을 이루에, 이룩해 가는 그러한 상당히 재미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구원론은 구원의 서정이라고 하기보다는 피해 백성으로 회복하는 과정이라고 해야 한다. 근데 구원의 서정은 어 이제 Ordo Salutis에서 이제 우리가 어 소중, 해신, 칭수, 성견령, <laughs> 이게 박경용 박사님이 만든 이렇게 구원의 서정, 뻘코프하고 또 다르고 모든 학자들이 구원의 서정도 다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을 어, 갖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회복하는 과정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예, 한데, 근데 서정에는 칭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또 좀 더 면밀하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말하지 않고 우리는 구원에서 두 가지를 말해야 된다. 하나는 구속사. 구속사라는 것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과정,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성령 십자가에 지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을 보내시고 교회를 이루시는 과정까지가 구원사. 그래서 이 구원사의 관점은 성경을 보는 관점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의 그 복음이 우리에게 적용돼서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져 가는 과정, 이것이 이제 구원의 서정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Historia Salutis와 Ordo Salutis, 이 두 개의 과정을 통합하는 통합해야만이 구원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 또 구원을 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성경의 역사, Historia Salutis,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 어떻게 구원을 성취하신 것에 대해서 이해가 다르면 이제 삶의 적용의 방식에서 또 아주 현격한 차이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차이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렇게 연구했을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존귀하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증거하자. 이렇게 합의를 하도록 하는 것이 저의 제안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의견이 발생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결의가 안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파산하자, 헤어지자 이렇게 했을 때 그렇게 헤어지지 말고 그 우리 의견 다른 건 다 인정하자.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하자. 이렇게 합의하고 우리의 다른 의견도 다르다는 것을 합의하고 가자. 이렇게 토론하는 것을 저는 추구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토론을 하다 보면 의견이 합치가 안 되면 아, 정말 또 의견 안 맞네, <laughs> 살기 어렵네 하면서 이렇게 탈탈탈 털면서 헤어지거든요. 그러지 말고 그럴 때도 이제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문제, 분쟁이 발생하면 아, 너의 생각은 그렇구나, 나의 생각은 이렇다, 너와 나의 생각은 다르구나. 그렇지만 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의 믿음을 함께 고백하고 우리가 함께 믿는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우리가 믿는 주님의 이름을 전파하자. 이렇게 합의하고 너와 나의 사상은 달라, 이렇게 사인하고 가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높이는데 합의를 한다면 저는 형제로서 부족함이 없다. 형제로서 아무리 생각이 다르고 이를 뿌득뿌득 갈면서 어, 파이팅을 했어도 어, 너는 형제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구원론의 핵심은 믿는 사람들을 의롭다 하여 거룩하게 하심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도록 회복, 회복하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이제 과정이란 말이 있지만 앞에 구원하게 된 사람이라는 전제가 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회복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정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칭의 개념이 딱 있다. 이걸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칭의라는 것은 결정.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는 내 백성이라 불렀다. 그래서 너는 의롭다고 세웠다. 이것이 칭의거든요.
그래서 이 칭의가 어떻게 되어져 가는가, 이런 것을 이제 구원론에서 좀 더 확실하게 말하고, 그 다음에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성화라는 부분에서 또 이야기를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조금 읽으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것은 어, 이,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이러한 말들을 많이 어, 들으면서 어, 여러분들도 의식화, 신학화, 지식화, 개념화를 어, 해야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독서와 많은 토론, 사역에서의 충격, 이러한 모든 것들이 어, 종합되어서 하나의 나의 개념화가 되어지고, 그것을 또 타인과 교류하면서 수정 보완하면서 내가 더 나은 크리스천의 모습으로 성숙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론은 어, 너무나 포괄성, 밴딩이 없기 때문에 참 쉽지 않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